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오늘 소개하실 분은 일 급 자격을 취득하신 분인데요. 그런데 왜 이분이 특별하냐 이렇게 본다면, 난초를 전혀 접하지 않았던 분인데 제 유튜브 책을 보고 이걸 좀 배워봐야 되겠다, 또 노후에 이걸 가지고 시간 좀 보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어, 저희 교육에 어, 참여를 했었습니다. 이 급 과정을 받고 연이어서 일 급 과정에 도전을 해서 아, 수료를 하셨습니다. 경력이 전혀 없으신 분이 어떻게 일 급까지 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전통난계 입장에서 보면 이 급도 아, 발을 들어놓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교육비가 삼백만 원이고 또 일 급 오백만 원이죠. 그런데 당시 제가 한번 여쭤봤습니다. 이 급을 받고 바로 일 급으로 다이렉트로 하기 쉽지 않거든요.
예, 예.
근데 하게 된 어떤, 전에 뭐 저는 말씀드렸지만 한번 우리 유튜브 팬들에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. 일 급을 또 하게 된 게.
명장님 교육은 뭐 돈을 아무리 줘도 아깝지 않다. 예, 예.
아, 그래요?
그리고 예, 이급에서 그 배우지 못한 진수를 짧은 시간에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 급을 바로 듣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네. 그렇죠. 네, 예. 그렇죠. 그렇죠. 네네네.
예.
네네네.
명장님께서 평생 그 배우고 연구하신 그 핵심을 짧은 시간에 배울 수 있다는 게 그게 그 뭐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?
네네. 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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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교육을 받으시면서 종자를 좀 드렸는데, 여기 보이는 이 동방불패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천종이 또 있습니다. 자, 여기 또 홍룡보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. 자, 하나하나 좀 풀어가면서, 홍룡보는 우리가 구색 또 아주 또 몇 개 없는 거니까 이예품이잖아요.
예.
아, 차원이고, 요 두 개는 조금 상업성이 좀 붙어 있는 시중에 내면 또 무늬가 많은 또 종류들이죠. 몇 개월 전에 사셨죠?
그 교육을 사월 달에 받았고요.
네네.
예, 예. 어, 예, 금년 사월입니다.
사월이니까 금년 사월입니까? 사월이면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육 개월 됐네요.
예, 육 개월 됐습니다.
육 개월 정도 됐는데, 자, 이 지금 우리 홍룡보는 그때 몇 촉을 사셨죠?
한 촉.
한 촉을 사서 육 개월 만에 두 촉이 나왔습니다. 자,
저는 그 사월 달 교육받고 졸업식 할 때 여기 와서 난을 처음 봤습니다.
네, 네, 네.
책으로만 그림으로 봤지 실제 난은 처음 봤습니다.
지금 또 이런 영상이 나가면 이대발 박사가 짜고 친다. 난초를 전혀 모르시는 분이 유튜브 한 편 보고 방문해서 삼백만 원 주고 교육을 받으시고, 그리고 난초를 이 돈이 얼마입니까? 동방불패하고. 여기에 한 촉이 교육의 힘과 또 우리 일 급 자격증을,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의 열정과 그리고 강력한 피드백에 의해서 이 풀이 넓어지는 거 한번 보십시오. 자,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? 우리 영화 레옹을 보면은 화초를 들고 다니잖아요.
예. 그, <laughs> 예.
했다라고 하던데 사실이에요?
예, 예, 맞습니다.
어,
한 구 일 정도 예, 저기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.
네네. 네네.
어제 도착해가지고 오늘 이 명장님 예, 데려왔는데 그 집에 뭐 연습용 난들도 있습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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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예. 예, 그런데 이 전략 품종은 제가 직접 그, 예, 데리고 가야 되겠다.
들고. 네네.
예.
<laughs>
그래서 구박 십 일 동안 데려가 가지고 어, 밤에는 머리맡에 두고 뭐 따뜻하니까 두고 아침 되면은 이제 옥상에 햇빛 잘 드는데 두고 그걸 막 구 일 동안 하고 같이 출장도 같이 갔다 왔습니다.
네네. 네. 아하. 네네. 네. 네.
예.
아, 아하. 출장을 다녀왔다.
예. 그리고 집에 있는 난초들은 우리 가족들이 물을 주는데 제가 갔다 오니까 애들이 시-, 시무룩한 거예요.
네네. 네. 네네.
예.
아, 삐졌다 이 말이죠?
예, 예, 예. 그 물을 이제 뭐 제, 제만큼 정성스럽게 주, 주기적으로 주지 않으니까 애들이 시무룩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출장 오자말자 그 씻기고 물도 주고 했더만은 애들이 방긋방긋 웃는 거예요.
네네네. 네네.
예, 예.
네.
그래서 얘네들은 지금도, 지금도 방긋방긋 웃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렇죠. 반려라는 단어를 수식해서 가족처럼 보면서 어쩌다가 계란이 나오면 더 나은 가치로 승화시켜서 이걸 더 삶의 질을 높이는데 활용하는 이런 고차원적인 형이상학적인 이런 값어치 가치를 만들어내야 이 큰 돈이 들어간 데 있어서 의미와 의의가 지금 시절에 맞는데, 또 제 유튜브가 또 관심을 끌기 위해서 조금 제가 자극적인 은사와 약간 그런 방법으로 또, 또 처음에도 기획을 했었죠. 저도 뭐 좀 체면이 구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고서는 아무도 눈길이나 관심을 주지 않으니까 조금 하다 지금 그렇게 하지 않죠. 여기 보시면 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잘 키우셨고, 또 새싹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또 두 개가 나와요. 살 때는 요거만 했죠.
예, 작았습니다.
예, 반틈짜리를 사셔서 다 키워서 내년에 또 두 개가 나오죠.
예. 예. 예.
그러면 내년 되면은 다 큰 게 세 촉이 되니까 처음에 들어갈 때 비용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갔는데 내년이면은 삼백 퍼센트가 되니까 여섯 배로 커지는 거죠.
예. 예. 예, 예.
일 점 오 년 만에 여섯 배로 이렇게 커지는 게 바로 기술의 힘. 그리고 우리 이영수님께서는 요 천종 얼마, 얼마 정도 돈이 들어갔죠?
요거 삼천만 원.
삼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
예. 예.
요 뒤에 모촉을 사셨어. 사실 이것도 보면 지금 현재 스코어로 보면은 일 점 오 촉이 더 나온 것이죠.
예, 예.
자, 이 육 개월 만에 요 삼천 주고 샀던 난초가, 자, 요 뭐 우리 볼펜으로 재볼까요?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예, 요 크기밖에 되지 않아요. 한 팔 센티미터, 뭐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는데, 이 한 촉을 삼천 주고 사셔서 불과, 불과 육 개월 만에 받으시고 또 받았습니다. 이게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우리가 이 과정 속에 어떤 즐거움이 있지 않았겠습니까? 그리고 경력이 없으신 분이라 가지고 가면 죽을 수 있는 위험, 두려움, 공포를 다 이겨내고 극복하면서.
그, 이거는 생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 잘 길러도 죽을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.
네네.
그런데 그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일 급 교육을 받은 겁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일 급 교육을 받으면은 안 죽일 자신, 자신이 생깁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네네.
예, 예.
오늘 보니까 자신감 좀 붙었어요.
예.
이제 누구를 만나면 요렇게 요렇게 해보라고 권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자, 초보 칠 개월도 해낼 수 있다.
해낼 수 있다.